자, 천이백삼 번이야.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고 x절편이 마이너스 오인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된대. 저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에이 마이너스 비의 값을 물어보지. 일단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대. 맞지? 그럼 평행에 대해서 너네가 떠올려야 되지. 평행에서 뭐 표준형하고 일반형. 평행이라고 하는 건 뭐 기울기 m과 m-가 같고 절편이 달라야지. n하고 n-가 달라야 돼. 근데 기울기랑 관련된 게 일반형에서는 뭐가 돼? a-분의 a, b-분의 b가 기울기랑 관련돼 있다고. 즉 기울기가 같으면 얘네가 같아. 자, 그 다음에 뭐 절편은 뭐 b-분의 b와 c-분의 c로 이루어져 있고 얘네가 다르면 절편이 다른 거야. 맞지? 그럼 얘를 b-분의 b가 여기 있잖아. 그래서 뭐 여기 오른쪽에 뭐 c-분의 c를 적어서 얘네가 다르다라고 적어주면 되지. 그래서 뭐 한꺼번에 위에 있는 식으로 적어주는 게 일반적으로 일반형에서 저렇게 풀지. 표준형하고 일반형. 자, 그럼 우리가 저기 있는 직선에 대해서 우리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에 평행하되, 평행하니까 뭐 기울기는 같다고. 같은 기울기를 찾을 수 있겠네. 이걸 통해서 맞지? 아, 우리가 뭐 평행하다는 정보를 통해서 뭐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고. 여기서 기울기. 그리고 x절편이 마이너스 오니까 뭐 저걸 통해서 아마 y절편을 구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면 돼. 됐어? 자, 한번 가볼게. 자, 첫 번째 두 점 뭐 이 콤마 삼이라는 점과 오 콤마 사라는 두 점을 활용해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평행하대. 그럼 뭐 기울기가 일치하겠지. 그럼 기울기라고 하는 게 뭐 오 마이너스 이분의 사 마이너스 삼, 즉 삼분의 일이라는 게 기울기라고. 이 기울기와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직선이 평행하니까 기울기가 일치하겠지. 그래서 따라서 우리는 구하려고 하는 직선의 기울기도 삼분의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어. 자, 두 번째 x절편이 마이너스 오래. x절편이 얼마? 마이너스 오라고 하는 거는 점으로 고쳐보면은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지난다는 거지. 맞지? 얘를 지남. 그럼 얘네 둘을 활용해서 우리는 직선을 구해보면 기울기가 삼분의 일이니까 y는 얼마? 삼분의 일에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지나니까 x 더하기 오라고 이렇게 써버리면 되겠지. 자, 옆에는 직선의 방정식이 뭐 일반형으로 쓰여져 있잖아. 그럼 얘를 일반형으로 고치고 해서 양쪽에 삼을 곱해서 정리를 해볼게. 삼와이라고 하는 건 x 더하기 오가 될 거고 이항하면 뭐가 돼? x 마이너스 삼와이 더하기 오는 제로라고. 됐지? 따라서 우리가 뭐 구한 일반형의 직선의 방정식은 얘가 돼. 따라서 x 마이너스 삼와이 더하기 오니까 x 마이너스 삼와이 더하기 오는 제로지. 따라서 뭐 결과적으로 뭐가 나와? a라는 i는 마이너스 삼, b라는 i는 오가 나오겠네. 맞지? 그래서 a에서 b를 빼래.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오 하면 얼마? 마이너스 팔이라고. 따라서 값은 마이너스 팔. 됐나? 됐지? 끝.